어? MSF 한스 사마? 페비벤? 나이스! 찌님? 야, mid ban 할 필요도 없어. top ban해. 아니, 근데 이거 찐은 아닌 것 같은데? 찐이면 슈퍼 계정인데. 아, 찐은 아니야. 슈퍼 계정은 여기서 시작 안 해. 찐은 아닌데 부캐이긴 한 듯? 부탁해요. 이런 판 지진 않겠지 진짜. 누가 트롤 박는 거 아니면 이기지. 솔직히 이거 한 명이 트롤 박아도 이긴다. <clears throat> 얘네랑 하면.
형 전적 보고 저분들이 다 지칠 듯.
뭔 소리야. 이분들은 다찌하는 그런 분들은 아니야. 그냥 대가리 잡고 캐리하는 그런 분들이야. 다찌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아님. 와, 근데 골드가 이렇게 잡히나? 이렇게 하면 초반 승률. 나이스 시작! 타자. 어, 뭐야, 짭사이드야? 아, 나 방어력 들었는데. 버스 타서라도 지금 이겨야 돼. 근데 부끄럽지 않아. 나는 버스 타서 이길 거임. 2대1 중. 핫! 그라스! Help me! 그라스! 빨리 배치기! 배치기! 배치기 새끼야! 아, 2렙이네? 와! 좆됐다. 괜찮아, 저분들 캐리력 곧 폭발할 거야. Bottom 간다. Bottom 싸운다. 도망가자. 뭔데 이렇게 깝치냐? 아, 공 빨려주면 안 되는데. 어? 아! 어, 야! 괜찮아, 잡았어, 이거는. 야! 그래야! 좋지 않은데.
그라야 쳐줬다. 잘하자. Nice bottom! 기다렸다고. Nice! 아니 니 뭐야 그라가스야. 나 그라가스 대기 타고 있는 줄 알았네 갱. 존망했는데? 아, 나 그라 여기 대기인 줄? 맵을 봤는데. 나 그라님 오셨어요? 배치기 한번 때려주세요. 아, 씨발. Nice! 와, 깔끔했다 이거. 와, 깔끔하진 않았다. 근데 다행이다. 오, 강하다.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빠져, 빠져. 아, 씨발. 언제 왔대?
제압되었습니다.
나는 몰라요. 나는 몰라요. 오, 그라. Nice! 와! 와, 그라형! 미쳤다, 방금. <laughs> 오, 센스 뭐냐? 아씨. 할만해, 맞다이. 뭐야, 쌀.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와, 살았어. 카이사 형 힘내자. 에코가 죽으면 카이사가 힘내고 카이사가 죽으면 에코가 힘내는 그런 식으로 갑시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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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실리언, 니가 몸빵에서라도 살려! 저 사람 살려야 돼. 살았네? 오케이, 카이사님이 타보신대요. Bottom 가래요. 오케이. 펠 탔어. 가자, 가자, 가자! 우리의 전투 능력 보여주자! 자르반 존나 안 뒤진다. 뭐야, 이거? 점프. 뒤지질 않네, 진짜. 와! 나이스. 이거 땄다. 뭐야, 한국인이네? 오케이 했는데, 뻘쭘. 싸운다. 빨리 도와주자, 팀원들, 빨리. 어? 괜히 밀었나? 나이스, 에코. 아닌가? 야, 카이사 대신 맞아줘, 니가. 카이사, 위험해. 오! 안 돼! 시간 주면 안 된다고? 근데 우리 트타 후반 캐리 좋긴 한데, 카이사랑 트타랑. 나 후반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 이 새끼 한번 혼내줘야겠는데? 여기까지 나오네? 아, 씨발, 새끼. 아. 4대4거든? 이거 질리언궁 좋다. 질리언궁 써줘! 나이스! 잘 들어갔다, 질리언궁 진짜. 카이사 출격! 출격! 나이스! 4대4만 만들어주면 되는구나. 잠만, 야, 5초만! 3, 2, 1! 왜? 왜? 이 정도는 기다려줄 수 있잖아. 이 정도는 기다려줄 수 있잖아, 진짜. 아, 뭐야, 카이사. 얘는 방송까지 듣고 있었는데? 컨셉 씹어지게 잡았는데, 진짜로? 이거 Q 빠지면 바로 앞점프 각인데?
와, 근데 아까는 맞다 이. 야, 질량궁 나이스. 와. 아, 얘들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카이사님 박았어요. 카이사님 박았어요. 감사합니다. 캐리 고맙습니다. 박을 테니까 지금 Q 좀 바로 돌려주세요, 카이사님. 지금 부끄러운 거 그런 거 없어. 아야, 적으로 만나면 상대 에코하면 다찌 하려고.
Rewind. And I won't let you go. I need you by my side.